태음인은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냐? 일단 체질에 맞는 식사들은요, 곡류에 있어서는 밀, 밀가루, 율무, 기장, 그리고 수수, 강냉이, 고구마, 땅콩, 들깨, 현미, 두부와 같은 그런 식품들이 태음인한테는 잘 맞는 식품들이고요. 그리고 고기, 육류에 있어서는 쇠고기나 우유, 치즈와 버터와 같은 것들이 체질적으로, 성향적으로는 태음인한테는 잘 맞는 식품들입니다. 그리고 해산물에 있어서는요, 명태, 조기, 명란, 민어, 청어, 대구, 뱀장어, 우렁이, 미역, 다시마, 김, 해조류와 같은 것들이 태음인한테는 잘 맞는 식품들입니다. 채소에 있어서는요, 특히 무, 당근, 도라지, 더덕, 고사리, 연근, 마, 버섯, 토란, 콩나물과 같은 식품들이 있습니다. 과일은요, 밤, 잣, 호두, 은행, 배, 살구, 매실, 자두와 같은 식품들이 태음인한테는 다 적합한 식품들입니다. 자, 그러면 태음인한테 맞지 않는 음식들에 대해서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돼지고기가 잘 맞지 않습니다. 돼지고기는 성질이 좀 냉한 식품이기 때문에 태음인한테는 잘 맞지 않는 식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또한 닭고기와 개고기, 염소고기도 태음인한테는 잘 맞지 않는데요. 닭고기, 개고기, 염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소음인한테 좋은 따뜻한 열성의 고기들입니다. 하지만 태음인이 이런 고기들을 많이 섭취를 하게 되면 번조증이 생겨요. 그러니까 가슴이 답답해지고 심혈관계통으로 좀 좋지 않은 그런 영향을 준다라고 한의학에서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좋지 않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마늘, 생강, 후추와 같이 먹었을 때 뭔가 방향성이 강하고 그리고 맵고 한 식품들도 원래는 소음인한테 잘 맞는 음식이죠. 태음인들은 속에 우리 열이 생겨서 번조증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태음인한테는 맞지 않는 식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태음인이 사과를 많이 먹으면은 기침이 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사과도 태음인한테는 좀 좋지 않은 식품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꿀, 설탕과 같이 당연히 고칼로리, 당분이 너무 과다한 어떤 식품들은 태음인한테는 맞지 않습니다. 안쪽으로 노폐물이 잘 쌓이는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태음인들은 꿀과 설탕과 같은 것들이 좋지 않고요. 화학 조미료가 많이 들어간 것도 태음인한테는 잘 맞지가 않습니다. 때문에 인스턴트 식품이 좋지가 않은 것이죠.